여러분 안녕하세요. 핑크고모입니다. 오늘은 우리 여름이가 자기소개와 그리고 어, 자기소개가 끝나면 제가 어, 여름이의 가동성 테스트를 같이 올려볼 예정입니다. 방 소개는 좀 늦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여름이의 옷을, 어, 옷을 갈아입히고, 아, 그냥 벗기고 올게요. 네, 이렇게 하고 왔는데요. 어, 그럼 이제 그, 음, 여름이가 자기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여덟 살 여름이라예요. 저는 초등학생이고요. 어, 저를 따지자면 밑은 라파엘이고요. 지금은 텐션도 짱짱하고 어, body는 삼, multi body 삼입니다. 어, 메코는 살짝 진하면서도 연한 스타일로 왔고요. 카메라상보다는 조금 더 진합니다. 일단 온 날은 오늘이고요. 오늘이 어, 오월 사일입니다. 바로 내일이 어린이날인데요. 어, 오늘 언니는 더욱더 기쁘겠죠? 네. 어, 그리고 아직까지는 제가 옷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오늘 언니가 이번 서프 때 데리고 그 간다고, 경품을 간다고 들었어요. 와, 근데 저 옷을 많이 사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걸로 저희는 오늘 언니 어린이날 선물로 받도록 할게요. 어, 소개가 처음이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저는 웃는, 어, 웃는, 웃고 있는 얼굴이고요. 메코를 보면 살짝 옆면에 초록면이 있는데, 어, 퍼팅라인은 어, 되게 심하지, 않, 심하지 않게 왔습니다. 어, 진짜 소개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나이, 이름? 그럼 진짜 본격적으로 한번 다시 소개해볼게요. 이름은 여름입니다. 성, 성은 얘기 안 하도록 할게요. 여름이고요. 어, 여름이고 나이는 초등학생 일 학년입니다. 여덟 살이고요. 어, 그리고 싫어하는 것은 악플 싫어요. 어, 또 어느 언니가 화를 낼 때, 언니가 저를 싫어할 때입니다. 그리고 벌레는 더욱더 되게 싫어합니다. 어, 아직까지 싫어하는 것을 찾지 못했습니다. 좋아하는 것은요, 동물들이고요. 특히 동물 중에서 강아지, 고양이, 말, 말이 동물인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그런 걸 좋아하고요. 애기 돼지도 좋아합니다. 진돗개도 좋아하고, 좋아하는 것도 선풀과 좋아요, 구독입니다. 구독에는 여러분들의 사랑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좋아하는 것 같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는 분들께는 이 하트에 딱 잘 어울립니다.
아직까지는 제가 소개를 처음 올려본 거라 좀 서툴었지만 그러면 이제 오늘 언니의 어, 저의 바디 가동성 테스트 보러 가시죠. 딴딴딴.
여러분들, 저희 여름이가 소개 잘 하셨나요? <laughs> 여름이가 아직 처음이라. <coughs> 그러면 제가 이제 한번 가동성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양말을 벗기는 걸 깜빡했어요. 아이고. 어, 여름이가 자기가 소개할 때 어떤, 어떤 거 소개할지 궁금하네요. 호호호. 한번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자립은 얘가 멀티바디 삼 중이에요. 자립은 되게 잘 되고요. 발 벌려 자립 잘 됩니다. 앉기는 엄청 잘 돼요. 그리고 수화리꽃, 어, 얘가 삼 중이기 때문에 수화리꽃은 당연히 잘 됩니다. 이렇게 해서 네, 수화리꽃 잘 되고요. 이 상태에서 꽃받침, 꽃받침 잘 되고요. 이거는 음, 어릴 때, 아이고, 구가 살짝 구가, 네. 살짝 홍민스러운 그런 것입니다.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어떤 분 걸 보고 한 건데, 이게 뭐 요런 자세? 요런 자세가 된다고 들었는데 저희 아이는 아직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거 안 되네요. 이 자세는. 아쉽지만 이 자세는 안 되고요. 한번 그거 해볼게요. 그 투명 의자. 뭐든지 삼중이면 좋긴 한데 그 이게 좀 무섭다는 거죠. 하하. 이게 좀 무섭네요. 오! 투명 의자 잘 돼요. 투명 의자 되게 잘 됩니다. 어, 또 발 벌려 앉기 잘 됩니다. 어, 뭐라 해야 되지? 그 다음에 아빠 손가락. 아, 아빠 손가락이 아니라 아, 아빠 발. 아빠 다리. 잘 됩니다. 어, 일단은 호호호. 호호호. 그리고 하트. 그리고 주세요. 제가 아는 가동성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어, 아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러면 안녕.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 큐.